Sense라는 거죠. 이것은 written, 쓰여진 거죠. 자, 누구에 의해서 쓰였냐면 바로 토마스 파인에 의해서 쓰여졌는데 이 common sense라는 것이 자, 동사죠. swept through 되겠습니다. 휩쓸고 지나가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휩쓸고 지나갔어요. 미국 어떤 식민지를 언제? 1776년에 뭐 동안에 되겠습니다. The opening month 되겠습니다. 오프닝은 이제 시작되는, 시작하는, 네, 아예 능동이 시작하는 달에 이런 얘기죠. 여러 달이죠. 시작하는 달들 되겠습니다. 동안에 바로 미국의 뭐죠? 이 뭐냐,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전쟁? 미국 독립전쟁 되겠습니다. 그것은 팔렸습니다. 요거는 이거죠. 그죠? Sold more than 되겠습니다. 이상 보다 12만 카피 <laughs> 이상, 그죠? 이거 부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12만 부보다 이상 팔렸습니다. 자, 이는 이내에, 그죠? 3달 이내에 그런 얘기죠. 이거 팔렸고, 그리고 두 번째 바꿨어요. 뭘 바꿨으면 전체 본질을 바꿨어요. 뭐의 본질이죠? 어떤 debate, 토론의 본질을 뭐 사이에서 바로 the colonist, 식민주의자죠. 식민주의자들 사이에서 있었던 토론의 본질 전체를 바꿔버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책에서 이 토마스는요, declares, 이 동사죠. declare. 선언했습니다. 또는 여기서는 단언했습니다. 탁 단정지어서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냐? 오직 complete 완전한, 그죠? 독립. 뭐로부터 독립입니까? 영국, 그죠? 영국, Great Britain. 이거는 뭐 정확하게 해석하면 대영제국입니다. 대영제국으로부터의 독립은, 독립이라는 것은 bring, 가져다 줄 것이다.
뭘 가져다 줄까? Prosperity, 번영, 번성을 가져다 준다. To, 누구에게 가져다 줄까요? 미국에게. 그러니까 독립만이 미국의 번영을 가져다 준다. 뭐 그런 얘기죠. 자, 뭐뭐 없이, common sense 없이 이런 얘기죠. 미국의 revolution 되겠습니다. 이거를 유식한 말로 독립혁명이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독립혁명이라는 것은 might have been shaken. 그죠? 흔들리는 거죠. 흔들렸을지도 몰라요. Might have pp. 그죠? 과거 추측이죠. 추측. 뭐뭐였을지도. 이런 뜻입니다. 흔들렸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죠? The establishment of new United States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수립 또는 뭐 확립 뭐 이런 거죠. 뭐의 새로운 미국의 확립은 이것이 이렇게 would have been postponed 되겠습니다. 그죠? 아, 죄송합니다. 물결을 표시하겠습니다. 수동태죠? 연기되는 거죠. 연기되다. 그죠? Indefinitely, 무기한. 그죠? 무기한 연기됐을 수도 있어요. At first, 처음에 이런 얘기죠. 처음에 common sense는요. 처음에 common sense는 was published, 출간되었어요. 얘는 이제 부사죠. Anonymously, 익명으로. 그죠? 언제? 1776년 1월에 곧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is 가주어입니다. 가주어고요. that이 진주어죠. 그죠? 이게 emerge가 드러났어요. 근데 곧 드러났어. That 이하라는 것이 곧 드러났다. 이 가주어 that 진주어입니다. English의 영국의 자유 사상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영국인이었단 말이야. Named 뭐뭐라는 이름의 토마스 파인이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름이 이 자유사상가가 요렇게 이 자유사상가가 had written 썼다. 그것을, 그죠? Common sense죠. 자, within weeks 이내에, 몇 주 이내에 Short book, 그 짧은 책 되겠습니다. 그죠? Barely, 겨우 2만 단어 길이의 짧은 책은, 이 짧은 책이 were, 수동태죠. Was being reprinted 되겠습니다. 그죠? 재인쇄가 됐어요. 재인쇄 수동태니까 되다. Throughout the colony 되겠습니다. 그죠? 어디냐면 전체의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식민지 전체에 재인쇄가 되었다 라는 얘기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